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TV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이런 질문을 한번 드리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정에 잠자리에서 나누는 사랑은 무사하십니까? 잘 되고 있으십니까? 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은데요. 어떠십니까? 네, 뜬금없이 남의 집 잠자리를 왜 물어보고 난리야! 하고 호통하시지 마시고요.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제 지인 어떤 분을 만났는데요. 그분이 저에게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 하소연인 즉슨요, 남편이 퇴직을 하셨답니다. 예, 퇴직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너무너무 건강하시대요. 퇴직하셨는데 시간이 많아지시니까 운동도 더 열심히 하시고요. 그런데 예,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무엇냐 하면은요, 시간이 많아지고 몸이 건강한 남편은요, 너무나 자주 잠자리에서 사랑을 요구하신대요. 그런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남편이 싫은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본인이 욕구가 전혀 없는 것도 아니랍니다. 그런데 사랑을 나눌 때마다 너무 고통스러워서 정말 도망가고 싶고요. 더러는 너무 많이 요구하는 남편이 보기 싫어질 때가 자주 발생한다는 거예요. 네, 이게 바로 갱년기 중년 여성들에게 나타나는 질건조증이라는 것 때문에 그분에게도 그런 일이 나타나는 건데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도 마음이 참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중년 이후 갱년기가 온 여성들의 잠자리는 어떠해야 하나 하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먼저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셔요. 영광입니다. 자, 그러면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우리 중년 여성들 어찌 사랑을 나눠야 할까요? 첫 번째, 자주자주 사랑을 나누세요 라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폐경이 되고 나면은요, 그리고 폐경 이후에 한 해 한 해 한 해 지나갈수록이요, 질이 건조해집니다. 폐경기를 지난 여성들에게서 일반적으로 있는 증상입니다. 당연히 여성 호르몬이 덜 나오기 때문에 예, 자꾸 건조해지니까 아픈 거지요. 어떤 분들은 걸어 다닐 때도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예, 온몸이 다 건조해져요. 피부까지도 건조해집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건조해지는 여성들이 대부분이긴 하지만요, 더러 운동을 늘 해서 건강하신 분, 혹은요, 마르고 이렇게 삐쩍 마르신 분들보다는요, 조금 통통하신 분들, 그리고 또 한 가지요, 주기적으로 자주 사랑을 나누고 계시는 분들에 한해서는요, 에스트로겐이 그래도 어느 정도 나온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갱년기 증상이 와서 질이 건조해진 여성들이라도요, 부지런히 부지런히 운동을 하시고요. 또 한 가지, 너무 다이어트 하려고 막 좀 절제해서 음식도 안 드시고 그러지 마시고요. 차라리 통통하게 몸을 유지하시는 게 훨씬 좋다는 거지요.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기적인 밤에 나누는 사랑 정말 잊지 않고 반드시 나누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단 몇 달만 갱년기 이후에 여성들이 몇 달만 사랑을 나누지 않아도요, 질이 위축되고요, 건조해지고, 그 다음에 이게 점점 점점 더 많이 가게 되면은요, 질벽이 얇아지면서 사랑 주머니가 조그맣게 줄어든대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을 자주 나누지 않으면요, 거미줄 칩니다. 그리고 공장문도 빨리 닫아버려지게 되는 거고요. 정말 똥이 되고 말아요. 그런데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주 사랑을 나눠야 되는데요. 어떻게 사랑을 나누어야 되느냐. 우리 남성분들은 무조건 슛고링 하고 그 안에서만 나누는 사랑이 정말 잠자리에서 사랑의 오리지널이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특히 우리 갱년기 여성들 그렇지 않습니다. 갱년기 여성들에게는 조금 더 살살살살 달래주듯이 애무 같은 거를 조금 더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아내의 그 사랑스러운 사랑 주머니를요, 정성스럽게 사랑을 나눌 때 아내분들은 마음이 조금 더 열리면서 몸도 열리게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십시오. 노후 대책 중에 하나입니다. 아내의 몸을 조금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자주 사용해 주시고 문 닫지 않게 종종 종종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는요, 질건조증은 질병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방금 질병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질병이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내버려 두셔야 되나요? 아닙니다. 병원 찾으셔야지요. 그런데 대부분의 많은 여성들이 내가 나이가 먹어서 그냥 그러려니 하고 그냥 지나치고, 아이 그까짓 거 뭐 안 하면 어때? 예, 내가 애를 낳을 것도 아닌데 뭔 사랑을 해? 이러면서 그냥 넘기지 마십시오. 폐경이 되고 나면은 당연히 에스트로겐이 덜 나오니까 건조증이 생기면서요, 불편하고 아프고 쓰라립니다. 조금 더 심한 분들은 출혈까지 하게 돼요. 그래서 멀리 하게 되고 남편의 잠자리를 피하게 되는데, 남편분들 무심하게도 우리 마누라는 싫어해, 물도 안 나오니까 안 돼 라면서 나는 부인이 싫어해서 못하니까 어떡하면 좋아요. 더러 짓궂은 남편분들 댓글에다 이래요. 여자 하나만 소개시켜 주세요 이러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예, 그럴 때마다 안타깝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전에 질병이라고 말씀드렸죠? 손잡고 병원에 가셔야 됩니다. 병원에 가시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호르몬제를 드시는 거는 유방암 때문에 걱정돼서 못 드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꼭 약으로 먹지 않아도 됩니다. 주사도 있고요, 질정도 있고요, 식물성 호르몬제도 있습니다. 또는요, 그 크림으로 바르는 에스트로겐도 있다고 합니다. 사랑주머니에 크림을 막 바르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주 쉽게는 윤활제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런데 이러한 것들도 이것으로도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레이저 시술법이라는 게 있대요. 그 레이저 시술을 받곤 하잖아요. 그러면은 질의 탄력성이 생기고요, 건조증도 많이 완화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레이저 시술 말고 또 하나 있다는 걸 했잖아요. 글쎄, 그게 뭐냐 하면은요, 진짜 금이래요. 금실로 된 얇은 실이 있는데요, 그걸로요 질 재생술이라는 걸 한다고 합니다. 이 얇은 실이 정말로 금인데요, 이 금을 그 질벽에 어떻게 뭐 어떤 시술을 하나 보더라고요. 저는 의사가 아니라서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요, 이걸로 시술 받으면 확실히 애액도 많이 흐르고요, 콜라겐 형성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정말 다양한 치료법이 있습니다. 사람에 맞는 적당한 치료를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들이 해주고 있다고 하니까요. 나는 나이가 많아서 포기, 혹은 우리 마누라는, 우리 아내는, 내 부인은 싫어해서 나는 딴 데 가서 눈 돌려, 이러시는 분들 계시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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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갱년기 여성들 자주 사랑을 나누시고요. 사랑을 나누시는데 질이 건조해서 아프시면 병원을 똑똑똑 놓고 하시라고 제가 강력히 이 연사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중년으로 노년으로 넘어가면서 어쩔 수 없이 포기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셨던 중년의 사랑, 이제는요 어떻게든지 그 질병을 치료하시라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셨던 옥이네TV 가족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한 중년, 노년, 장년의 생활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히 계십시오.